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4년도 재테크 투자의 시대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고, 또 2025년, 또 2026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재테크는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다양한 재테크를 제대로 이해하고 또 그 수단을 활용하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제1기 재테크 유료 스터디 회원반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재테크 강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서 주식이면 주식, 또 경매면 경매, 그러한 가운데 또 새로운 재테크, 세관공매, 또 온비드 공매, 그리고 앞으로 상당히 유망할 부실채권, 즉 NPL, 그리고 살아가는 동안에 중요한 부동산 상식과 법률, 총 12번의 온라인 강의를 진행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길 기대하고요. 특히 직장인, 또 사회초년생, 주부, 그리고 재테크를 통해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함께하길 바랍니다. 온 가족이 함께 들으면 참 좋은 유익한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강의 내용과 일정 등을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제1기 재테크 유료 스터디 회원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가장 공신력 있는 또 가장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멋진 강의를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강의를 통해서 실력과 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이제 2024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024년 마지막 야심차게 준비한 재테크 강의입니다. 주식 강의를 4번, 경매 강의를 4번, 더불어서 세관 공매, 관세청에서 하는 거죠. 온비드 공매, 캠코에서, 그리고 NPL, 부실채권, 근저당권을 사고 파는, 또 부동산 투자, 경매 투자를 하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거를 꼭 이해하자. 마지막으로 부동산 상식과 법률, 가성비 최고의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빠, 엄마, 자녀가 함께 들으면 더 좋은 유익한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그 어디에서도 없는 최고의 강의, 유익한 강의라고 자부합니다. 여러분, 이 강의는 10월 3일부터 온라인 강의로 진행을 합니다. 특히 먼저 강의 내용을 보시면 유료 스터디 회원반 1기는 주식과 경매를 위주로 진행합니다. 거기에다가 세관공매, NPL, 온비드 공매, 부동산 상식 등의 강의도 함께 진행을 하는데요. 일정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론만 잘하면 안 됩니다. 이론 더하기 실전. 자, 10월 3일 주식 강의, 그 다음에 10일 경매 강의, 17일 세관공매 강의, 24일 경매 강의, 31일 주식 강의, 이런 식으로 온비드 공매, 주식 강의, 경매 강의, NPL 부실채권 강의, 주식 강의, 경매 강의, 부동산 상식 법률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를 듣는 수강생분들에게는 제가 저 각각의 강의들을 준비하면서 강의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이 강의는 줌으로 온라인 라이브 강의를 원칙으로 하고, 다만 10월 24일 경매 강의는 녹화본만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강의는 재테크와 그리고 자생력, 돈 버는 방법을 함께 공부하고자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요. 즐겁게 사는 방법, 더불어 사는 방법을 알아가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먼저 강의 기간이죠. 2024년 10월 3일 목요일부터 2024년 12월 9일 목요일까지, 모집 기간은 10월 1일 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시간은 매주 목요일 밤 8시부터 9시까지 1시간 동안 실시간으로 줌에서 강의 진행을 하고요. 놓친 분들은 강의 후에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의 돈테크에서 2주간 녹화본 시청이 가능합니다. 즉 라이브 강의와 녹화본 강의를 모두 수강할 수 있고요. 사실 이 정도의 강의라면 한 36만 원 이상 최소. 그러나 9만 원으로 가성비 최고의 강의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듣고자 하는 분들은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서 강의 공지란에 내용을 보시고 입금하시고 네이버 폼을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특히 이런 분야에 관심 있는 분을 추천드린다. 특히 주식, 부동산 경매, 그런 가운데 세관공매, 온비드공매, 부동산 상식과 법률, NPL, 즉 부실채권이죠. 더불어서 함께 공부할 인맥도 함께 좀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 기회가 된다면 이 강의 중 한 두 번 정도 오프라인 만남도 한번 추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와 관련된 내용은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의 돈테크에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제가 이런 강의를 다 소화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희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 알짜 주식 선정 노하우 9가지, 경매보다 NPL로 부자되기, 세관공매 특강 등을 다 집필을 했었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따라서 저도 정말 최선을 다하는 강의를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강의의 라이브 강의는 줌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줌 링크하고 강의 자료는 강의 시작 20분 전에 여러분의 문자와 메일로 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 녹화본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의 돈테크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카페에서 저도 경매 물건 중에 좋은 것, 주식 종목 중에 좋은 것, 여러분들도 경매 물건 중에 또는 주식 중에 또 좋은 것들, 또 서로 의사소통도 하고 숙제도 한번 해보고 다양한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강의 접수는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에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입금 후에 반드시 네이버 폼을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그 강의 공지 댓글에 입금했다라고 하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10월 3일이 되기 전에 수강을 신청하신 분들에게 설춘환의 돈테크 초대하고 그 다음에 가입을 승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제대로 공부하고 투자하려고 하는 분들만 그 카페로 초대가 되는 것이나 다름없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번 강의는 선착순 200분과 함께 하도록 하고요. 강의력은 최고로, 수강료는 최저로, 덤으로 좋은 인맥도 함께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유료 회원 스터디반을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제가 야심차게 만든 제1기 재테크 유료 스터디 회원반에 많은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강의도 중요합니다만 여러분들의 열정과 집요함도 필요하다. 더불어서 항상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고 배려심 있는 그런 수강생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조만간 뵙겠습니다. 파이팅!